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인생은 결국 두 가지 싸움이죠. 무엇을 시작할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끝낼 것인가. 이 두 질문은 단순한 생철학적 물음이 아니고 비즈니스에서든 학문에서든 인간관계에서든 우리는 항상 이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 시작의 용기와 마무리의 결단력, 이 두 가지 능력이 없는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명리학의 60갑자 중에서 이 에너지를 가장 완벽하게 상징하는 두 글자가 바로 인목과 경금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글자를 단순한 오행의 차원을 넘어서 인생 경영의 영역으로 끌어올려 봅니다. 생명의 본질을 생명의 도약이라고 불렀습니다. 생명은 고정된 형태가 아니라 끊임없이 도약하고 창조하려는 의지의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 혁신의 원동력을 창조적 파괴라고 정의했고요. 낡은 것을 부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이 과정이야말로 자본주의의 본질이면서 동시에 인간이 성장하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명리학의 인목과 경금은 바로 이 철학적 담론을 상징하는 글자들입니다. 인목은 끊임없이 도약하려는 생명의 의지를 상징하고요. 경금은 창조적 파괴로서 낡은 것을 정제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운명을 경영하는 리더의 전략적 시각에서 이 두 에너지가 어떻게 우리 삶을 바꾸는지 그 핵심과 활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경금을 보겠습니다. 경금은 냉철한 CFO, 재무 책임자와 같습니다. 불필요한 비용을 쳐내고 수익성을 따지는 힘. 이것이 경금의 가장 실질적인 면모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겉으로는 차가운 원석처럼 보이지만 재련의 과정을 거치면 세상을 바꾸는 보검이 되는 것이 경금입니다. 조직에서 경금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은 불필요한 비용을 과감하게 절감하고 핵심 사업에만 자원을 집중하는 결단력을 발휘합니다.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명확히 말하는 그 냉정한 결단력과 책임감이 바로 경금의 본질인 거죠. 감정적 편견이나 희망적 추측 없이 오직 데이터와 현실만을 기준으로 판단하는 능력이면서 경금은 만물의 성장을 정지시키고 본질만 남기는 숙살의 미학을 상징합니다. 이는 단순한 파괴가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과정을 제거하고 본연의 가치를 드러내는 과정이 됩니다. 이것은 칸트의 정언 명령과 맞닿아 있습니다. 칸트는 내 행동의 격언이 보편적 법칙이 될 수 있는가라는 냉철한 질문을 던집니다. 마찬가지로 경금은 이것이 정말 필요한가? 이것이 정말 옳은가라는 엄격한 자문을 멈추지 않습니다. 또한 부동의 평정심과도 닮아서 외부의 소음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이성적 판단에 의존하는 정신의 강력함이 그것입니다. 현대 경영학에서 경금의 에너지는 가치공학으로도 명칭할 수 있습니다.
가치공학이란 무엇인가? 제품이나 서비스의 기능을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비용을 제거하는 과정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기능의 유지가 되겠죠. 경금은 단순히 베어내는 것이 아니고 본질적 가치는 보존하면서 낭비만 제거합니다. 이는 곧 선택과 집중의 정수가 되는데 불필요한 가지를 쳐내고 핵심 역량에만 자원을 투자하는 이것이 경금의 비즈니스 철학입니다. 명리학의 접근으로 보자면 경금은 반드시 벽갑과 인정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벽갑은 갑목을 쪼갠다는 뜻이죠. 날것의 나무를 도끼로 쪼개 형태를 만드는 것이고 경금은 원재료를 거침없이 가공합니다. 인정은 정화를 끌어온다는 뜻이죠. 쪼개진 나무를 불로 재련해서 진정한 가치를 창출합니다. 혹독한 자기 객관화와 시장의 검증이라는 화의 재련을 견뎌낼 때 경금은 비로소 세상을 바꾸는 도구인 기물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인목은 공격적인 CEO, 창업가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0에서 1을 만드는 폭발적인 시작의 기운인 거죠. 스타트업 정신으로 리스크를 안고서라도 시장을 개척하는 에너지와 같습니다. 경금이 이 사업은 잘못됐다라고 말을 할 때 인목은 그래도 가보자라고 말을 합니다. 경금이 데이터로 말을 할 때 인목은 비전을 제시합니다. 경금이 현실의 제약을 강조할 때 인목은 미래의 가능성을 강조합니다. 단순히 나무가 아니라 미래의 번영을 품은 거대한 설계도와 같습니다. 아직 뿌리도 없고 줄기도 가느다란 새싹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이미 거대한 나무의 형태가 설계되어 있는 것이죠. 인목은 독일 철학자 니체가 말한 권력의 의지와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니체는 인간의 근본 동력을 행복이나 편안함이 아니고 더 높은 상태로 나아가려는 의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생명 자체가 이미 창조적이면서 도전적이라는 뜻이겠죠. 생명은 단순히 주어진 조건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조건을 뚫고 나가려는 의지 자체입니다. 이것이 니체의 철학이고 동시에 인목의 본질이 됩니다. 인목을 가진 사람은 계획이 완벽하지 않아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성공 확률이 50%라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실패의 위험보다 도전의 기회를 먼저 보는 거죠. 마케팅과 비즈니스 언어로 인목은 시장 개척과 그로스 해킹의 아이콘이 됩니다. 명리학적으로 인목은 특별한 위치에 있는 거죠. 바로 화의 장생지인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현재의 모습은 미약한 새싹일지 모릅니다. 시장의 지분도 작고 기술도 미흡하고 자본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면에는 찬란한 번영의 미래를 품은 설계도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인목은 단순히 움직이는 지살의 차원을 넘어서 미래 가치를 설계하고 사람을 키우는 교육적 리더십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경금의 리더가 이렇게 해야 한다고 말을 할 때 인목의 리더는 이렇게 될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규칙을 강조하는 대신 비전을 제시하는 거죠. 부하 직원의 약점을 지적하는 대신에 그들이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믿어줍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나오는 파괴적 혁신의 시작점, 이것이 인목의 역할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미친 사람처럼 생각하라고 말을 했을 때 그것은 바로 인목의 에너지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경금과 인목이 만난다는 것은 명리학적으로 금극목의 긴장관계를 형성합니다. 일반적으로 극은 부정적인 것으로 해석하면서 경금이 인목의 성장을 억제한다고 말을 하는데요. 마치 도끼가 나무를 베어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하지만 성공하는 기획자는 이를 파괴가 아닌 최적의 가공으로 해석을 합니다. 숲의 나무가 도끼의 손질을 거쳐서 실생활의 가구가 되는 것처럼 경금의 손질은 인목의 무한한 잠재력을 사회적 가치로 전환시킵니다. 경금이라는 브레이크와 인목이라는 엑셀이 만난 격이죠. 브레이크 없는 속도는 위험이고 엑셀 없는 속도는 정지입니다. 치밀한 분석 끝에 과감하게 방아쇠를 당기는 성공하는 리더의 사주가 바로 여기서 탄생합니다. 창조적 파괴 이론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슘페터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혁신이 없는 자본주의는 죽은 것이다. 낡은 것을 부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그 과정 자체가 자본주의의 생명이다. 물론 전적으로 옳다고 동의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요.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죠. 단순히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창조적 파괴, 낡은 것을 부수되 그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경금이라는 냉철한 비판적 사고가 인목의 무질서한 확장을 제어할 때 비로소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해집니다. 현대 경영학에서는 이를 린 스타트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린 스타트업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빠른 실행과 냉정한 피드백의 반복입니다. 이것이 정확히 벽값 인정의 현대적 변주가 되겠죠. 인목으로 빠르게 실행한다. 시장에서 피드백을 수집한다. 경금으로 냉정하게 분석한다. 불필요한 것을 제거한다. 그리고 다시 실행한다. 이 순환이 빨라질수록 조직의 경쟁력은 매우 높아집니다. 시장이 요구하는 것을 더 빨리 감지하고 더 빨리 대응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당신의 사주에 경금이 강하다면 인목의 유연한 기획력을 수혈하십시오. 당신의 냉철함은 이미 검증되었습니다. 이제는 그 냉철함으로 완벽한 계획을 세우기보다 불완전해 보이는 계획도 과감하게 실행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감정적으로 또 직관적으로 움직일 줄 알아야 합니다.
반대로 인목이 강해서 시작만 거창하다면 경금의 냉정한 마무리와 구조화 능력을 장착하십시오. 당신의 에너지는 이미 무한합니다. 이제는 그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집중하는 능력, 데이터로 검증하는 능력, 본질만 남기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수치로 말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판 벽값 인정, 즉 성공을 부르는 에너지 배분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운명이 정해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별의 배치, 태어난 시간, 그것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요. 그렇다면 명리학은 숙명의 노예처럼 살라는 학문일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결국 명리학은 정해진 운명을 수용하는 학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죠. 나에게 주어진 에너지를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인생 경영학이 바로 명리학입니다. 당신의 사주에는 이미 모든 에너지가 들어있습니다. 경금도 있고 인목도 있고 다른 오행도 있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 하는 것인데, 당신의 경금만 강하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훌륭한 CFO 재무관리자가 됩니다. 하지만 창업가가 될 수는 없겠죠. 비용을 절감할 수는 있지만 매출은 늘리지 못합니다. 당신이 인목만 강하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훌륭한 비전의 제시자입니다. 하지만 경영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시작은 화려하지만 마무리는 엉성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당신이 경금의 이성과 인목의 열정을 모두 가지고 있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거인의 전략을 가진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상반된 두 칼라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을 때 여러분은 단순한 사주의 주인공을 넘어서 자신의 운명을 설계하는 최고의 전략가가 될 것입니다. 전략가는 감정으로 살지 않습니다. 또한 계산으로만 살지 않습니다. 계획할 때는 인목처럼 과감하게 직관을 믿고 비전을, 그리고 두려움을 모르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실행을 검토할 때는 경금처럼 냉정하게 데이터를 읽고 현실을 직시하고 감정 없이 판단합니다. 이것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인 거죠. 스티브 잡스는 인목의 비전을 가졌지만 경금의 완벽주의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워렌 버핏은 경금의 정교한 분석을 하지만 인목의 과감한 결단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에너지를 경영하십시오. 당신의 사주에 적혀있는 글자들을 운명으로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그것을 경영하세요. 배분하세요. 최적화하십시오. 1%의 통찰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기업 강의나 기업 컨설팅을 할 때 다가가는 방법 그대로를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경금과 인목 그리고 경인이라는 갑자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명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